우리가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건강식품에도 트렌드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항염이나 항암, 통증 완화 같은 다양한 효과가 있는 노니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야생에서 재배되는 유기농 노니를 사용해서 천연 노니 주스를 선보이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식품을 찾는 수요가 증가하는 요즘. 통증 완화를 비롯해 고혈압과 피부 미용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닌 노니의 인기가 뜨겁다는데, 여기 노니 이외에 어떠한 첨가물도 함유하지 않은 천연 노니 주스를 선보이는 곳이 있다. 지금 비즈정보 플러스에서 만나보자. 슈퍼푸드 노니 주목. 바야흐로 백 세 시대를 맞아 건강관리에 심혈을 기울이는 현대인들이 많아졌다. 건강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 이로 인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건강식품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데, 그 중에서도 다양한 효능으로 주목받는 건강식품이 있다. 바로 남태평양 일대에서 생산되는 열대과일인 노니가 그 주인공이라고 한다.
노니에는 이백여 가지가 넘는 식물 생리 활성 물질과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억제하는 스코폴레닌, 이리도이드, 프로제노닌 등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항암 효과, 항염 효과, 통증 완화 효과에 아주 탁월합니다. 그 외에도 당뇨병, 고혈압, 항산화, 그다음에 면역 증진, 그다음에 피부 미용, 아토피 등의 피부 질환, 만성 피로 등에도 효과가 있다는 많은 논문과 연구 결과가 이미 밝혀져 있습니다.
이렇듯 염증 완화는 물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뛰어난 효능을 지닌 노니로 천연 노니 주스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 찾아가 보았다.
저희 회사는 창업으로부터 글로벌 진출을 염두에 두고 미국에 본사를 둔 신체 자연 치유력을 회복할 수 있는 제품 개발 철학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알앤디 및 의학 박사로 구성된 제품 자문위원회를 통해 효능 검증된 제품들을 개발하며 슈퍼푸드인 노니와 아사이베리, 고지베리, 망고스틴의 백 퍼센트 원액 주스와 디톡스 전문 제품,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감자 모양의 흰 열매를 맺는 쌍떡잎 식물인 노니. 초록색에서 점차 하얀색으로 변하며 역한 냄새를 풍기기 때문에 생으로 먹기 어렵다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
어, 노니는 그 자연에서 원재료 그대로 수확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런 원재료를 수확하는 노니를 어, 숙성 발효시켜서 만든 백 퍼센트 원액으로 섭취하는 것이 효과와 흡수율이 가장 뛰어납니다. 사실 시중에 많은 노니 제품들을 보면요, 그 농약이나 화학 비료로 그 억지로 재배한 것들이 사실 좀 많이 보이고요. 그다음에 변비나 어떤 그 다른 이상 위장장애들을 일으킬 수 있는 부형제가 들어가 있는 환이나 방부제, 착색료가 들어가 있는 것도 많이 있고요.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혼합 주스 형태라든지 또 여러 가지 안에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없는 건조 분말 형태도 많이 있습니다.
야생에서 수확한 노니를 사용한 원액이 효과가 좋지만 노니 수요 급증으로 인해 좋은 노니를 구하기 쉽지 않은 상황. 이러한 가운데 이곳에서는 청정지역인 남태평양 사모아 섬에 야생에서 수확한 고품질의 유기농 노니를 선별해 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선보이고 있다는데,
청정지역인 남태평양 사모아섬에서 야생 재배된 유기농 노니를 선별하여 발효시킨 후 발효 원액 백 퍼센트를 한국으로 이송한 다음 해썹 인증을 받은 공장에서 제조합니다. 그리고 제조한 완제품을 한국의 검사 결과와는 별개로 추가적으로 미국 알앤디 센터에 보내 엄격한 내부 품질 관리 시스템을 통과한 제품만을 시중에 유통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만병통치약으로 불릴 정도로 여러 효능을 지닌 노니를 사용해 만든 천연 노니 주스. 방부제나 인공감미료, 착향료 등 인체에 유해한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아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안심하고 마실 수 있으며 유기농 노니 외에 다른 첨가물은 함유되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 그대로의 영양을 섭취할 수 있다.
요즘 노니가 건강이나 피부에 좋다고 해서 저도 알아보다가 먹게 됐는데요. 음, 휴대하기도 편하고 간편해서 저도 자주 잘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아요.
한편 이곳에서는 슈퍼푸드를 꾸준히 연구하며 방부제나 인공감미료 하나 없는 천연 노니 주스를 시작으로 아사이베리와 고지베리, 망고스틴의 슈퍼과일 원액 주스 시리즈를 탄생시켰다고 한다.
노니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유한 아사이베리, 고지베리, 망고스틴 등 슈퍼후르츠 시리즈 역시 야생 재배 유기농 백 퍼센트 원액 주스입니다. 우리의 슈퍼후르츠 주스 시리즈를 맛있게 섭취하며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신체의 자연 치유 능력을 회복할 수 있는 제품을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여 많은 사람들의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건강 백 세 시대를 추구하는 현대인들에게 젊음과 활기를 선사하는 천연 노니 주스를 선보인 이곳. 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현대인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을 개발하길 응원한다.